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식보입니다. 오늘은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제품을 판매를 하려고 이제 제품을 올렸어요. 그런데 실제로 생각했던 것보다 판매가 안 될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 뭐 지마켓 옥션 이런 데다 물건을 올려놨는데 판매가 왜 안 되느냐 이렇게 또 물어보실 거 아니에요. 판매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각 플랫폼에서 제품을 이제 노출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 노출 시켜주는 그 알고리즘이 여러분들이 이제 신규로 들어갔을 때 점수로 따지자면 아주 최하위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제품이 거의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 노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클릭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또 구매 전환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물건을 그냥 올려만 놓는다고 해서 판매가 안 된다라는 것은 아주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겁니다. 많은 초보 셀러분들이 어, 상품 많이 올렸는데 판매가 하나도 안 돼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불만을 또 가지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게 당연한 거예요. 그게 당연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왜 내 제품만 노출이 안 되고 왜 판매가 안 되냐 뭐 이렇게 하면서 속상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마케팅이라는 것을 공부하셔야 됩니다. 제가 마케팅 전문가는 아니에요. 저는 마케팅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업계에서 십 년 동안 일을 하면서 나름대로의 방식 같은 것을 저는 이제 만들었죠. 그래서 오늘은 마케팅 학이라는 어, 제목으로 컨텐츠를 찍지만 제가 마케팅 분야에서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 정도만 하셔서 그냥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마케팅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유튜버 아나키님이라고 있어요. 그분이 마케팅 전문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쪽 채널에 가시면 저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정보를 여러분들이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참고 정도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상품을 올리면 그 다음에는 마케팅이라는 것이 들어가야 됩니다. 마케팅에서는 무료 광고 또 유료 광고가 있습니다. 이 무료 광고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게요. 무료 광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하시는 것이 뭐 유튜브, 블로그, 에스엔에스 뭐 이런 거 생각하실 거예요. 뭐 인스타그램 같은 거. 그래서 사업을 하면서 그런 매체에다가 이제 컨텐츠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사실상 이제 보면은 사업 자체만으로도 너무너무 바쁘고 너무너무 힘들어요. 여러분들이 아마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 잡무가 끝이 없고요. 정말 해도 해도 거의 토할 정도로 계속 계속 밀려듭니다. 그런 와중에 시간을 내어서 어떠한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발행한다? 이거는 거의 불가능해요. 정말 정말 힘들고 시간을 거의 쪼개고 쪼개고 어쩌다가 하나 올리는 거 정도지, 이거를 지속적으로 매일같이 하기에는 일 인 기업이나 아주 두세 명이 하는 소기업에서 하기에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거는 제가 해봐서 알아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하다가 포기하신 분들 공감을 많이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료 광고로 할 수 있는 어떠한 매체를 통한 광고는 사실상 그 사업을 하기 이전에 육 개월이든 일 년이든 그 매체를 한번 운영을 해보면서 키워놓고 사업을 합치는 게 낫지, 사업을 하면서 매체를 키운다라는 것은 정말 정말 힘들다라는 거, 그냥 제 의견입니다, 여러분. 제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그리고 그렇다라고 하면 내가 할 수 있는 광고는 과연 무엇이 있느냐 라고 이제 또 물어보실 거 아니에요. 제가 여태까지 해봤던 광고 중에서 가장 그래도 효과적인 것은 바로 그냥 유료 광고예요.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키워드 광고죠. 키워드 광고를 통해서 노출을 시키는 것이 돈을 지금 당장 쓰지만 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만들었는데, 내가 어떠한 제품 하나를 올렸어요. 내가 어떠한 제품 하나를 올렸는데 무료로 이 제품을 노출을 시키려고 뭐 키워드도 변경해 보고요, 또 뭣도 해보고요, 뭐 블로그도 써보고 에스엔에스도 해보고 이것저것 많이 해요. 내가 상품 하나를 올려놓고 이 제품 하나를 판매하기 위해서 돈이 안 드는 수십 가지의 방법을 다 동원을 하는 거예요, 한 달 동안. 근데 매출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돈이 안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상 여러분들의 인건비 그리고 고정비가 한 달 동안 이 제품 안에 녹아져 들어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만큼의 돈을 쓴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어, 생활을 하려면 성인 기준 아무리 못해도 백만 원은 사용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백만 원의 돈을 여기다가 녹인 겁니다. 그러면서도 판매를 못한 거죠. 제가 하는 방법은 이 제품 하나를 올려요. 올리고 나서 그거 관련한 키워드들을 쫙 뽑습니다. 세부 키워드들을 뽑고요. 또 중소 키워드들을 뽑아요. 그래서 돈이 나오더라도 이 제품에 유료 광고를 태워봅니다. 태워보고 실제로 노출을 시켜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신규로 들어갔을 경우에 이미 기존에 판매하고 있는 셀러분들을 넘어서서 노출될 수는 없어요. 그건 인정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보다 앞서서 노출을 시키려면 결국에는 유료 광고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 유료 광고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유료 광고를 통해서 실제로 고객님들과 만나는 겁니다. 만나서 이 제품이 팔리는지 안 팔리는지 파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제품이 지금 시장에 내놓아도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을 해서 이 제품을 계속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빨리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빨리 테스트를 하는 그런 과정으로 저는 키워드 광고를 먼저 태워봅니다. 태워보고 가능성이 있으면 이제 키워드들을 내가 갖고 있는 예산에 맞춰서 다시 세팅을 하죠. 그런 다음에 계속 지속적으로 노출을 시키면서 판매로 이루어지게끔 노력을 하고요. 유료 광고를 태웠는데도 반응이 없어. 그러면 이 제품은 그냥 완전히 세부 키워드들로만 깔아서 내려버립니다. 그렇게 내가 할 수 있는 광고, 즉 유료 광고, 유료 광고 중에서도 키워드 광고를 통해서 이 제품이 판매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먼저 판단을 하죠. 이렇게 해서 한 달에 삼십만 원 썼어요. 한 제품에 십만 원씩 태워서 세 개의 제품을 테스트를 해서 두 개의 제품이 통과를 한 거예요. 만약에 그러면 이 두 개의 제품은 그냥 광고 태우면서 지속적으로 팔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나는 두 가지의 상품을 얻게 된 거죠. 근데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어, 팔릴지 안 팔릴지도 모르는 이 제품을 무료 광고로 한다고 생각을 하고 계속 리소스를 부으면 광고비는 태우지 않았지만 결과적으로는 생활비 백만 원이라는 돈이 광고비처럼 나간 거죠. 그래서 안 되는 상품에 어떠한 리소스를 계속 부으면서 고정비를 쓰느니 이 제품에 광고비를 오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태워서 빨리 고객님과 만나서 이 제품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먼저 판단하는 것이 오히려 돈을 더 결과적으로는 아끼는 것이다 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품을 하나 올려놓고 그냥 아유 팔리겠거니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또 무료 광고로 아무리 여기다 쏟아봐야 안 팔리는 상품은 안 팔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상 팔리는 제품은 광고비 조금만 태워보면 바로 반응이 옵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아주 식보이 너는 전략적이지 않고 똑똑하지 못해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laughs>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사실상 이 제품이 팔릴 제품이라면은 조금만 노출시켜 보면 그 피드백은 엄청나게 빨리 온다라는 것을 체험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쇼핑몰이라는 것은 무슨 장기전으로 끌고 가는 그런 사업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 하나를 계속 뭐 블로그 쓰고 인스타에서 막 사람들한테 조금 조금씩 노출해서 이 제품이 언젠가는 사람들이 알아주고 그렇게 판매가 이루어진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고요. 팔릴 제품은 올리자마자 반응이 옵니다. 올리자마자 하루 이틀 안에 판매가 벌써 이루어지고 폭발적으로 판매가 이루어져요. 그걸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제 말에 아마 공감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남의 도움을 받는 광고입니다. 내가 매체를 키울 수 없다라고 한다면 그걸 빨리 인정을 하고요. 거기다 더 이상의 쓸데없는 리소스를 붓지 않고 남의 도움을 받는 겁니다. 즉 레버리지를 하는 거죠. 이미 카페나 밴드 이런 커뮤니티를 만들어 놓고 활성화가 된 그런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새는 인플루언서들도 엄청 많죠. 뭐 유튜브, 인스타그램 뭐 그런 스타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연락을 하는 거예요. 연락을 해서 우리가 이러이러한 제품이 있는데 어, 이거를 여기다가 뭐 게시물을 쓰고 싶다, 혹은 공동구매를 좀 진행해 보고 싶다, 이렇게 먼저 제안을 하는 거죠.
그리고 뭐 인플루언서들한테는 이걸 좀 광고해 줄 수 없냐, 뭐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하는 겁니다. 어, 그렇게 제안을 해서 뭐 광고비를 낼 수도 있고요. 또 다른 경우는 뭐 이걸 판매됐을 때 판매 수익의 뭐 몇십 프로는 주겠다, 같이 이렇게 몇 대 몇 이렇게 하자, 이렇게 딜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남이 이제 키워놓은 매체, 매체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위탁 판매라고 해서 이렇게 남한테 뭐 광고비까지 들여가면서 뭐 해야 되냐라고 이제 말을 할 수 있지만, 이 매체가 갖는 힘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지마켓, 옥션 이런 데를 통해서 한두 개 판매할 거를 이런 공동구매, 뭐 인플루언서가 한 번에 판매하는 방식으로 하루에 뭐 백 개, 천 개도 뺄 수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광고비 뭐 십만 원, 십오만 원 내더라도 한번 진행해 볼 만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위탁 판매 상품들 그리고 도매로 갖고 오는 상품들 중에서 마진이 괜찮아요. 그래서 이걸 백 개 정도 뺐을 때 남는 마진이 이 정도인데 광고비 내고 뭐 수익 쉐어해도 어느 정도 남는다, 이런 판단이 들면 공급사 쪽에 연락을 해서 내가 이러이러한 걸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수량이 이 정도를 보유할 수 있느냐, 혹시라도 나가게 되면 이 정도 물량을 빼줄 수 있느냐, 어, 이런 거를 또 공급사랑 협의를 해야겠죠. 그래서 그런 협의가 끝나면 카페나 밴드 이런 커뮤니티 인플루언서들을 만나서 여러분들이 한번 진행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는 셀러분들이 주위에 상당히 많아요. 근데 초보분들은 여기까지 이제 생각을 안 하시고 그냥 무조건 스마트 스토어, 뭐 수수료가 가장 저렴하니까 뭐 스마트 스토어가 그냥 갑이다, 쿠팡이 갑이다, 뭐 지마켓이 갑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상 그러한 플랫폼은 수수료도 수수료지만 정산 주기라는 것이 있고 여러 가지 면에서 플랫폼이 주는 제약이 많거든요. 근데 이런 뭐 공동구매나 뭐 이런 거는 그 즉시 현금 회수를 할 수 있고, 광고비도 그냥 일시불로 준다거나 또 수익을 쉐어하더라도 한 개 파는 게 아니라 백 개, 천 개 판 거에서 수익을 쉐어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해볼 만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오늘 마케팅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했는데, 사실상 마케팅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아요. 제가 모르는 마케팅 방법도 무궁무진하게 많고요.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아주 많은 방법들 중에 아주 극히 일부예요. 제가 경험한 거를 그냥 여러분들에게 조금 소개하는 거 정도의 수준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라고 하는 디테일한 방법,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는 아마 디테일한 방법일 거예요. 페이스북 광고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팅해라, 뭐 이런 것들을 아마 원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그걸 알아요. 근데 저는 그런 이렇게 디테일하게 알려주는 부분은 정말로 마케팅 업에서 항상 일을 하고 그 흐름을 놓치지 않는 마케터분들에게 자문을 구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한 부분은 패스하고 제가 그냥 경험했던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는 것이 조금 더 낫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오늘 해봤습니다. 길게 얘기했는데 요약을 조금 해볼게요. 마케팅은 무조건 해야 됩니다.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무료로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 그 생각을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할 수 있는 광고 중에서 가장 효과적인 것은 유료 광고다. 그 유료 광고를 통해서 제품이 판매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먼저 판단을 해라. 그리고 돼도 되는 상품이 나오면 거기다가 키워드 광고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노출을 해서 판매를 어, 시켜라. 이게 저의 생각이고요. 두 번째로는 내가 매체를 키울 수 없다라고 한다면 이미 매체를 키운 커뮤니티 사람들과 협업해라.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상품을 계속 계속 노출시키고 판매로 전환을 일으켜야 된다. 마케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어, 제가 알고 있는 부분은 아주 넓은 분야에서 아주 극히 일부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어, 요점은 제품만 올려서는 판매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다양한 마케팅 방법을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것들은 전문가를 통해서 자문을 얻으셔서 마케팅을 지속적으로 해야만 여러분들이 판매를 할 수 있다. 요 부분 꼭 인지하시고 위탁 판매든 쇼핑몰이든 다른 사업이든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